어, 몸이 피곤하면 골아 떨어지기 마련인데 지난 밤은 자도 자도 열두 시가 넘어가는 게 왜 그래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열두 시를 넘기는 것이 이렇게 힘드는 것은 대개 초저녁에 푹 자고 나면 열두 시 넘기는 게 힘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 어젯밤에는 초저녁에 그렇게 일찍 자지를 않았는데도 어, 열두 시 넘기는 게 몇 번이나 깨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찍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룻밤 잠 하나 자는 것도요, 이런 변수가 있는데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변수가 어찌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계획했던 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이고 돌발 변수가 언제나 수도 없이 일어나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업의 일선에 있을 때 회사에서 버는 돈으로 교회에 이것저것 어, 많은 부분에 이렇게 신축, 리모델링을 해왔는데 늘 마음 한편 구석으로서는 나는 돈을 벌면서 목회를 하기에 다른 목회자들보다도 또 돈을 만질 기회가 많았고, 그래서 나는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계획대로 마음껏 해왔는데 이웃교회 목회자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환경이어서 우리 교회 수리하는데 십분의 일의 비용을 이웃교회를 위해 섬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늘 마음 한구석에 있었는데, 하지만 그러한 생각은 마음에만 그쳤지 사실은 아무것도 해놓은 것이 없습니다. 이번에 가, 그 가까운 이웃교회 목사님 입원과 관련해서 그분이 집수리도 안 하겠다는 거 설득 끝에 하겠다고 해서 전에 마음먹었던 것이 이루어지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목사님 건강이 좀 회복되고 나니 이젠 다시 또 돌변해서 안 하겠다고, 수리 안 하겠다고 합니다. 남들은 안 해줘서 못하는데 해주겠다 해도 안 하는 아, 그 상황. 하겠다고 말해놓고는 이제서 또 안 하겠다고. 돈을 받고 하는 일도 아니고 재능을 기부하는 일인데 그것도 여기저기 다 후원을 받아서 자기 사는 집을 편하게 해드리려고 하는데 또 극구 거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거부해서 그럴까? 지난주에는 건강이 나아지더만은 지난주에는 미열이 발생해서 수술을 하지 못했는데, 원래 어제 또 수술 날짜가 미루어져서 잡혔는데 이번에는 고열이 발생해서 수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보호자니까 밤중 밤 아홉 시경에 전담 의사인지 병원 측의 관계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소변의 염증 수치가 높아 패혈증이 있어 강한 항생제로 염증 수치를 내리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에부터 당도 있는데 그제 병원에 오면서 자주 가는 춘향 삼거리 브레드뉴에서 쿠키를 몇 개를 사오랍니다. 총체적으로 자기 몸을 돌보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하는가? 오늘 아침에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성경에 선한 사마리아인, 이 강도 만난 이웃을 선한 사마리아인은 모두가 다 그냥 지나가고 말았지만은 이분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몸을 가닐 수 있는 곳으로 모셔놓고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와서 주겠다고 그렇게 했지요. 선한 사마리아인이, 여러분 그냥 선한 사마리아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남들이 안 하는, 특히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 버린 그런 특별한 마음이 있었기에 아마 성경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남은 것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자리매김하다가 하나님 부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몸으로 남을 섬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는 글로 말씀으로 각양 성령의 은사로 교회와 성도와 이웃을 섬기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 바울의 손수건 같은 하늘의 능력이 사모되는 그런 새벽입니다. 제 몸은 하나이고 마음이 가는 데는 많고, 이전에 회사를 운영할 때에 제가 돈주머니를 쥐고 있을 때는 물질로도 남을 섬길 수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또 어떻게 인도해 가실까 기도하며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껏 제 계획대로 된 것은 하나도 없었고 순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기에 남은 인생의 시간에도 끊임없이 주님의 인도함만 받으면 우리는 되는 것 아닙니까? 인생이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한 것 같아도요, 내용에 들어가 보면 실제 별 대단한 거 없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선배인 문 대통령도 양산으로 내려가더만은 수염을 뭐만큼 길러가지고 생활 개량 한복인지 입고 뭐 완전 촌사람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지내는 사람이나 일반인도요, 죽을 때는 땅 한 평, 요즘은 뭐 땅도 없죠? 똑같습니다. 솔로몬이가 기록한 잠언, 전도서, 아가서, 지난 우리 며칠간 잠언을 거치고 전도서를 거치고 아가서를 거쳐가지고 오늘 드디어 다시 열왕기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십이 장을 이십칠 절부터 읽었지만은 그 한 장을 넘겨보면요, 십일 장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십일 장 사십이 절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사십 년이라.
자, 솔로몬이가요, 이스라엘을 다스린 연수가 사십 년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자, 그 앞에 열왕기상 이 장에 가면요, 아버지 다윗이 통치한 기간도 이 장 십 절에 보면 다윗이 통치한 연수가 사십 년이라 그렇게 이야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사십 년의 통치 기간을 보냈지만은 아버지 다윗의 때와 아들 솔로몬의 때와는 뚜렷한 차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 때에는 솔로몬이라고 하는 아들로 통일 이스라엘의 왕위가 물려지지만은 아들 솔로몬의 죽음 이후에, 오늘 이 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아들 솔로몬의 죽음 이후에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가 일구었던 그 통일 이스라엘이요, 이제 아들 때에서 그만 쪼그라들고 나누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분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아버지 때의 영광이 아들의 죽음으로 나라가 둘로 쪼개어지고 마는, 그래서 열왕기상 십이 장은 다윗의 가문의 영광이 아니라 이 십이 장부터는 다윗 가문의 어쩌면 수치스러운 그런, 어, 내용이 시작되는 장이죠. 북쪽의 열 지파가 이 십이 장에서 분열이 되어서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북쪽 이스라엘은 초대 왕이 여로보암이 되는데요. 이 여로보암은요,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여로보암은요, 오늘 이십팔 절에 무엇을 합니까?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왜 만듭니까? 이십칠 절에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뭐라고요? 이 백성이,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 돌아갈지 모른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못 가도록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세워가지고 거기에서 이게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금송아지 만드는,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에 내려옴이 더딤을 봤을 때에, 더뎌질 때에 그때도 만든 게 금송아지입니다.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으로 대체하려고, 하나님을 대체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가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야 될 사람들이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우상숭배의 길, 죄악의 길을 걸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만들었죠. 그리고 삼십일 절에는 보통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죠. 그리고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는요, 자기들 임의대로 절기를 만들어 지키는 이런 일을 범하고 마는 것입니다. 어디서 본 것은 있어가지고 남유다의 절기와 비슷한 절기를 만들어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아닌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도 섬기고 금송아지도 섬기는 이런 혼합주의 형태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섞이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 우리는 섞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요. 우리 민족이 얼마나, 우리 어른들이 할머니도 저보고 매나톤을 한 번은 치자, 잘, 잘 섞으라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섞는 거 참 좋아하는데요, 하나님 섞이는 거 되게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이 혼합주의 형태로 나아가니까 이후에 십이 장 이후에 수많은 왕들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다윗도 역시 역사에 의해서 평가되고 솔로몬이도 평가되고 우리 역시 언젠가는 역사에 의해서 평가되지 않겠습니까? 십이 장 이후에 등장하는 수많은 왕의 이름도 모두가 평가되는데 어떻게 평가되느냐? 그 기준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더라, 이것이 기준이고, 다윗과 같이 행하지 아니했고 다윗과 같이 행했다, 다윗이 기준이고 선했냐 악했냐 이것이 기준이더라, 기준이더라 이겁니다. 엊그제 제가 새벽에 천국 지옥도 이제는 각 개인이 선택하는 선택 사양이 되고 말았다. 굳이 천국 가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여기 초막샘만 지으면 된다는 식의 신앙에 머무를 때가 많다는 것. 하나님의 뜻과는 상반된 목숨을 걸어서라도 지켜내야 한다는 어떤 가치도 없이 모든 것이 나의 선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오류에 빠져버리고 만 것이죠. 제가 앞서 서두에 말한 하룻밤 잠 하나 자는 것도 이런 변수가 많은데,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수많은 변수가 있는데도 삶의 목적이 여기 초막샘만 지으면 된다는 식의 그런 믿음이 되고 말았다는 것. 주변에서 도와주겠다고 하면 자존심도 내려놓고 센 척하지 말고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이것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다 하고 생각해야지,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니 내 보따리 내놓으란 식으로 사택 수리해 주겠다는데 서울의 큰 교회 이야기에서 교회와 사택 전부를 새로 지을 수 있도록 남은 사 년 동안 기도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하하려고 이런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나는 목회 사 년 동안 기도하겠다고 하는 것이 제 귀에는 역시 나는 남은 사 년 동안 고집 부리고 있겠다, 이렇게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그 목사님이 기도하겠다는 그것이 내게도 역시 고집으로 남을까 남지 않을까 참 염려스럽습니다. 나도 나이가 더 들어가면 고집 부리고 있는 고집쟁이가 되지 않을까. 어릴 적 아버지가 까칠까칠한 수염을 제 볼에다가 대고 자주 비볐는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애정 표현이었지만은 나는 무척이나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버지가 되고 나니까 그 짓을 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바로 그것처럼 우리는 사 년 동안 기도하겠다는 것이 내게는 고집 부리겠다로 들리듯이 우리가 하는 것 또한 나 역시 사 년이 아니라 어쩌면 사십 년을 목회를 하면서도 사십 년, 오십 년 아니 평생을 신앙생활 하면서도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어쩌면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도구, 눈을 뜨세요. 내 고집을 고수시키려고 하는 어떤 그런 도구로 사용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그냥 주변에서 인도하는 대로 집수리도 하고 그냥 열려지는 대로 가면 되지, 이건 내 자존심도 내세울 일도 아니고 고집부릴 일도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참 아직도 어린 것은 목사라도 고집부리고 자존심에 붙들린 채 살기가 쉽지, 어떤 거룩한 가치에 붙들려 산다는 것은 목사라도 잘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공유의 가치, 나눔의 가치, 섬김의 가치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으니 이제 세상이 교회가 하지 못하고 있는, 교회가 안 하고 있는, 교회가 쓸데없는 것들에 붙들려 있을 때 교회가 해야 할 일인데 그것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것을 지금은 세상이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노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을 섬기는 것이고 내 고집을 섬기는 것이고 내가 좋아하는 그것을 섬기는 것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의 연수가 깊어질수록 오늘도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것 아닐까요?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처럼 자기 좋아하는 것을 그걸 가지고 하나님으로 삼고 보통 사람으로 제사장을 삼는 것, 이제는 목회자라도, 목회자라고 섬김도 귀하게 생각하는 것도 없고 별로 하나님의 종이라 생각지도 않고 우리들의 종이라 생각하기가 일수이고, 또 임의대로 절기를 만들어 지키는 자기 편한 날이 주일이 되고 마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모든 것이 주일 중심이고, 중심이고 모든 것이 주님 중심이고 모든 것이 교회 중심이고 모든 것이 예배 중심이어야 하는데 모든 것이 내 중심이고 모든 것이 사람 중심이고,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주소를 바로 분별해야 되고 명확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길이 진짜 갈 길인지, 어느 곳이 진짜 내 인생 남은 시간 믿음 지키고 머물 곳인지 마땅히 당연히 신중히 생각해야 할 그것만 놓고 기도하며 달려가는 그런 우리 남은 인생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어떤 것에 붙들리지 말고 보아야 될 것만 보고 들어야 될 것만 듣고 달려가야 될 그 길에만 우리가 오늘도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붙들리면, 하나님 안에 어떤 다른 것, 은혜 안에 어떤 다른 것에 붙들리면 우리는 오늘도 고집 부리는 이 땅에서 평생 고집만 부리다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구원받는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계획, 내 생각, 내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내 고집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살게 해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를 믿어온 지가 짧게는 십 년 정도, 길게는 수십 년을 믿어왔지만은 아직까지 우리가 잘 안 되는 것이, 목사라도 잘 안 되는 것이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채 우리 계획, 우리 고집, 우리 경험을 앞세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앙의 연수가 깊어질수록 다윗의 길을 걸어가야 될 우리들이 여로보암의 길로 걸어가면서 단에도 베델에도 금송아지 만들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아닌 어떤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대체하려고 하고 있고, 자기 좋아하는 것으로 하나님인 양 착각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도 되는지 보통 사람으로 제사장 삼고, 과거에 한국 교회는 목회자를 섬기는 그 섬김이 참 남달랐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러한 모습도 이제는 너무나 많이 바뀌어버렸고, 임의대로 절기를 지키고 마는 그 여로보암의 그 모습이 우리 안에 그대로 답습이 되어져 가지고 정해진 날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백성들이 자기 편한 날이 주일이고 자기 편한 날이 예배 날이고 자기 방식, 자기 고집, 자기 경험, 우리 이런 것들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모든 것이 자기 중심, 자기 좋아하는 것 방향, 자기가 선호하는 대로 그렇게 흘러가야 교회도 그렇게 나아가야 되고, 교회도 내 생각대로 좌지우지돼야 되고, 가정도 내 생각대로 좌지우지돼야 되고, 모든 것이 내 생각대로 되어져야만 되는 모세 때에 십계명 돌판받으러 올라갔을 때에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붙들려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오늘 여로보암도 자기 생각에 붙들려 예루살렘에 가면 저들이 나를 죽이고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까 싶어서 단과 베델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런 일들, 하나님 앞에 은혜 아니면 두려움에 빠져서 우리도 오늘 여로보암의 길을 누구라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며 깨어있으며 우리가 오늘 인생의 문제로 두려워하며 염려하며 여로보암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쓸데없는 것들에 붙들려 교회가 해야 할 일을 놓쳐버리는, 그래서 세상이 그 일을 하게끔 놔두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교회는 거룩한 가치에 붙들리고 세상이 하지 않고 세상이 방관하고 있는 그 일에 교회와 우리의 남은 인생의 시간 가운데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권필호 권사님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이 우리는 기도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초막 새 지으려고 하는 마음들 다 내려놓고 배 아파 난 자녀보다도 하나님 더 사랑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고 주님 남은 시간이 허튼 곳에 마음과 생각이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